문제를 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비율 분석법을 마저 할까요? 비율 분석법 마저 하고, 보겠습니다. 자, 비율 분석법은 이제 대부 비율부터 이제 공식들이 있죠. 여기는 거의 대부분이 그 뜻을 묻는 정도였습니다. 여기는 이제 대부 비율이 있죠. 대부 비율은 저당 비율과 같죠. 동의어가 많습니다. 이 대부 비율이. 근데 얘네들 둘이 제일 많이 사용해요. 대부 비율, 저당 비율. 근데 이제 다른 거는 대출 비율, 차입 비율, 융자 비율, 담보 인정 비율. 얘네들은 다 LTV를 써줘요. 뒤에 거는. 대체로. 이렇게 써주는 이유가 워낙 이제 용어가 다양하게 번역이 되니까 LTV 써주면 Loan to Value 해서 이게 확실해지니까 요걸 써줍니다. 우리 이제 은행에서 집 살 때, 은행에서 대출 받을 때 집값에 몇 프로 대출 받는다. 이게 바로 이 개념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부동산 가치 전체 중에서 부체 잔금해서 남의 것이 차지하는 비율을 말해요. 남의 거. 그러니까 전체 중에서 저당 대출이 차지하는 비율 이렇게. 근데 이제 요거하고 구별해야 되는 개념이 부채 비율이 있죠. 부채 비율은 지분분의 저당 이렇게 하죠. 또는 이제 회계적 표현으로 얘기하자면 자본이라고도 해요. 회계학에서는 지분을 자본, 요거를 부채라고 하죠. 이렇게 부채 비율이죠. 요 개념이 다르죠. 얘는 동의어가 없습니다. 얘는 동의어가 없어서 딱 하나밖에 없으니까 구별할 수 있도록 해야 되죠. 대출을 받았다는 뉘앙스가 있으면 대부, 저당, 뭐 이런 뉘앙스 있으면 다 뭐예요? 대부 비율이죠, 대부 비율. 근데 이것만 따로죠. 개념이 다르죠. 예를 들어서 이걸 이제 이렇게 한번 볼까요? 그러니까 분모 분자 할게요. 이게 100%분의 남의 게 50%면은 뭐예요? 여기는 내 거도 50%라는 얘기잖아요. 그럼 뭐가 되죠? 100%예요. 100%예요. 남의 게 대부 비율이 50%면 부채 비율은 100%.
부채 비율은 100%예요. 근데 대부 비율은 분모는 그대로 있고 뭐만 커지는 거예요? 분자만 커지는 거예요. 이제 남의 게 60%예요. 그러면은 여기 오면 어떻게 돼요? 내 거는 40%가 되고 여기가 60%죠. 그러니까 분자가 여기가 50%면 여기도 50%, 여기 60%면 여기 60%예요. 여기가 80%면 여기도 80%가 돼요. 대신 여기는 20%가 되는 거죠. 줄죠. 그러니까 여기는 100% 분모는 그대로 있는데 분자가 커지는 거고, 여기는 분자가 커지면서 분모가 작아지는 거예요. 이 합해서 100%가 돼야 되니까. 그러니까 대부 비율이 커질 때 부채 비율도 커지죠. 커지는데 급격하게 커지는 거죠. 분모는 작아지면서 분자가 커지니까. 얘는 분모는 그대로 있고 분자만 커지는 거니까. 됐나요? 그래서 부채 비율은 내 거분의 남의 거 비율 이렇게 하는데, 대부 비율은 그냥 남의 거 비율. 남의 게 50%다. 남의 게 60%다. 남의 게 80%다. 이런 뜻이에요. 됐나요? 그래서 부채 비율은 그 이제 좀 다른 개념이니까 주의를 하시고요. 그다음에 이제 부채 감당률이 시험에는 제일 많이 나왔어요. 이게 부채 감당률. 부채는 누가 감당한다? 순영업소득이. 그래서 순영업소득이 부채 서비스액을 감당할 수 있는지 보는 거죠. 자, 여기 제일 많이 나왔고요. 여기 1보다 클수록 좋은 거죠. 그 다음에 채무불이행률이 이제 그 다음이고요. 채무불이행률. 채무불이행률은 작을수록 좋죠. 요거는 이제 영업경비하고 부채 서비스액하고 요걸 합계를 뭐가 감당할 수 있어야 돼요? 유효총소득이 감당할 수 있어야 돼요. 이게 1보다 작을수록 좋은 거죠. 1보다 작을수록. 됐나요? 경우에 따라 얘를 이제 뭐라고도 하는가 하면은 손익분기율이라고도 해요. 손익분기율. 요거는 뭐 중요도는 좀 낮고요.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영업경비 비율이 있죠. 영업경비가 차지하는 비율이죠. 영업경비가 차지하는 비율이니까 당연히 영업경비가 분자에 있어야 되겠죠. 영업경비. 분모에는 유효 총소득이 올 수도 있고요. 가능 총소득이 올 수도 있고, 결국 총소득이에요. 총소득. 근데 우리 시험에는 이제 주로 유효가 많이 나오고요. 가능 총소득은 딱 한 번 나왔어요. 이게 이제 요건 한 번, 여기 대부분은 유효. 그래서 이 용어들이에요. 용어들은 이제 뜻을 알면 되는 거죠. 얘는 유효 총소득이 영업경비와 부채 서비스 합을 감당할 수 있다. 있는지 없는지. 그 다음에 부채 감당률은 순영업소득이 부채 서비스를 감당할 수 있는지 없는지. 영업경비가 차지하는 비율, 총소득에서. 대부비율. 자, 뭐 이 정도입니다. 자, 여기 이제 그런 내용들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총부채 상환 비율 있죠, DTI. 총부채 상환 비율은 우리가 이제 대출 받을 때 그 사람의 연소득에서 이 사람이 이제 원리금 상환하는데 얼마까지 쓸 수 있느냐 이거 보는 거죠. 원리금을 상환하는데 쓸 수 있는 거. 예를 들어서 당해 주택, 주택담보대출 있잖아요. 주담대. 당해 주담대의 원리금 지불액하고 기타 부채가 있을 수 있잖아요. 다른 부채. 그래서 총부채 상환 비율이라고 그래요. 총부채. 이 사람이 이 기타 부채에 대한 이자 주는 게 있으면 그것까지 포함해서 이 사람이 쓸 수 있는 돈의 한도를 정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연소득이 6천만 원인 사람한테 요거를 40%로 규제한다. 이 소리는 이 사람이 원리금 상환하는데 얼마까지 쓸 수 있다. 2,400만 원까지 쓸 수 있다라는 뜻이죠. 1년에. 2,400만 원을 대출받는다라는 게 아니고요. 얼마인가 대출을 받으면 그거를 상환할 때 매년 얼마씩 쓸 수 있다? 2,400 버는 돈에서. 근데 요거는 특별한 언급이 없으면은 원리금 균등액이거든요. 원리금 균등액으로 2,400만 원이에요. 근데 그 원리금 균등액을 계산할 때 어떻게 해요? 대부액 곱하기 저당 상수해서 원리금 균등액을 계산하잖아요. 그 원리금 균등액이 어떻게 한도가 정해진다고요? 2,400만 원 한도가 정해진다고요. 이 사람의 소득으로. 그리고 이 사람의 대출 조건을 보면은 그 사람의 저당 상수가 나오잖아요. 이 사람이 뭐 20년 만기로 대출 받는지 10년 만기로 대출 받는지, 그리고 그 사람한테 적용되는 금리, 사람마다 그 마진이 달라질 수 있잖아요. 가산금리가. 그럼 거기에 해당하는 저당 상수를 조사를 했더니만 0.1이 나와요. 그러면 여기 얼마를 대출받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곱해서 2,400이 되는 거니까 2억 4천만 원까지 대출받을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의 소득이 올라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7천만 원으로. 그러면 4, 7이 28이 되니까 이게 2,800 되니까 2억 8천까지 대출받을 수 있는 거죠. 또는 한도를 올려주는 거죠. 한도를 올려주면 이제 규제를 완화하는 거예요. 50%까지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럼 50% 하면은 3천만 원이 되니까 여기가 3억이 되는 거죠. 맞나요? 그렇게 해서 요 대부액을 계산하려면 요 계산이 원리금 균등액이 어떻게 나왔어요? 이 균등액이 연소득에다가 곱하기 DTI 했잖아요.
이렇게 뭐 다 들었어요. 들었는데 제가 못 들은 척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지금 다른 분들 위해서 말씀해 드릴까요? TDR 했죠, 방금. <laughs> 뭐 그럴 수도 있는 거지, 사람이. 연소득 곱하기 DTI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요 금액을 이제 2400으로 계산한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이 사람한테 적용된 0.1 저당 상수를 알면 얘를 어떻게 계산했어요? 대부액을. 대부액을 계산할 때 연소득 곱하기 DTI 했는 것을 나누기 저당 상수 0.1 저당 상수 했죠. 그래서 아예 공식으로 배운 거죠. 공식으로. 그래서 지난번에 한번 했을 텐데요. LTV 기준 하면은 부동산 가격 곱하기 LTV만 하면 되고, 이러면 대출 받을 수 있는 금액이 나오고, 연소득 그 DTI 기준 하면은 연소득에다가 뭐를 곱한 후에 DTI를 곱한 후에 이렇게 곱한 후에 나누기 저당상수 안 했나요? 한 것 같죠? 예, 이렇게 해서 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LTV 기준은 곱하기만 하면 되고 DTI 기준은 연소득 곱하기 DTI 곱하기 나누기 이렇게 그래서 곱하기 나누기 됐나요? 이제 그거 할 때 이제 써먹는 거예요. DTI는. 자, 그래서 자, 원리금 지불액이 이제 얼마나 많았냐. 근데 이제 기타 부채 때문에 이 사람이 이미 1200만 원을 쓰고 있다면 어떻게 돼요? 기타 부채 때문에 1200만 원을 쓰고 있어. 그러면 이 사람이 지금 주택담보대출 원리금으로 사용할 수 있는 한도가 1200으로 줄어요. 그러니까 이미 기존에 다른 부채가 있는 사람은 주택담보대출을 받기가 어려운 거죠. 그렇게 대출 규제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사업자금 대출이 있을 수도 있고 생활자금으로 대출받아서 쓸 수도 있고 마이너스 통장 같은 거 이런 것들도 다 따진단 말이에요. 그런 대출이 있는 사람들은 주택을 담보로 제공해도 대출을 많이 못 받는 거지. 한도가 줄어들으니까. 됐나요? 그게 이제 DTI 규제죠. 자, 다음에 이제 화폐 시간 가치를 고려하지 않는 기타 방법이 있죠. 예, 기타 방법은 단순 회수기간법 하고요. 또 회계적 승률 이런 것들은 이제 그런 게 있다는 정도입니다. 이거는 화폐 시간 가치를 고려하지 않는다 이렇게. 근데 단순자에는 괄호를 해놨죠. 단순자에는 괄호를 해놓은 이유가 뭐예요? 예, 이거는 그냥 회수기간법 해도 무슨 회수기간이다?
그냥 회수기간 해도 단순 회수기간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단순은 붙여도 되고 안 붙여도 된다고. 근데 현가는 반드시 붙여야 돼요. 현가는 반드시 붙여야 돼요. 됐죠? 자, 이제 문제를 좀 볼게요. 오늘 문제 1번부터 보겠습니다. 부동산 투자 타당성 판단 기준 중 화폐 시간 가치를 고려하지 않는 것은 2번이죠. 뭐 이런 거는 이런 게 5문제나 나왔다니까요. 지난 10년간 5문제. 그러니까 요렇게도 나오고 어떻게도 나오는가 하면 여러 개 지문을 만들어 가지고 여러 개 지문 만든 중에 그 중에 하나를 뭐라고 했는가 하면은 수익성 지수는 화폐 시간 가치를 고려하지 않는다. 이렇게 고려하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지문들이 앞에 있단 말이에요. 다른 지문들이. 그러니까 그 다른 지문들을 이제 통과해서 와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다른 지문이 어려운 지문이 앞에 있으면 한번 읽어서 잘 모르잖아요. 그럼 패스하고 지나가면 그 뒤에 그런 지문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렵다고 자꾸 두 번, 세 번 읽지 말고 그거는 패스하고 뒤에 쉬운 지문 나올 때까지 간단 말이에요. 근데 5번까지 갔는데도 쉬운 지문이 없어. 그럼 그 문제 자체를 패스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40문제 중에 최소한 반 정도는 어느 정도만 공부해도요. 최소한 반 정도는 다 맞춰요. 최소한 반. 그러면 나머지 20개 중에서 승부를 걸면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두 번, 세 번 읽지 말란 뜻이에요. 그 다음에 2번은 틀린 거는 내부 수익률이란 순현가를 0으로 만드는 할인율을 의미한다. 맞나요? 그 다음에 순현가는 장래 발생할 수입의 현가, 수입, 들어오는 돈 현가총액에서 비용의 현가총액을 차감한 금액이다. 맞죠? 그 다음에 수익성 지수가 1보다 크면 투자 타당성이 있다고 할 수 있다. 맞죠? 순현가가 0보다 크면 투자 타당성이 있다고 할 수 있다. 요구 수익률이 내부 수익률보다 크면 타당성이 있다고 할 수 있다. 요거 틀렸죠? 이런 식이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3번은 틀린 거 찾는데요. 1번에 여러 투자 안의 투자 우선순위를 결정할 때 순현재 가치법과 내부 수익률법 중 어느 방법을 적용하더라도 투자 우선순위는 달라지지 않는다. 달라질 수 있죠. 틀렸죠. 이렇게 출제가 된다 말이에요. 그 다음에 2번에 단순 회수기간법은 단순자 괄호할 수 있죠. 화폐 시간가치를 고려해야 고려하지 않아요. 고려하지 않고 투자한 금액을 회수하는 데 걸린 시간 맞고요. 부채 감당률은 부채 서비스액을 부동산 투자에서 창출되는 순영업소득으로 어느 정도 충당할 수 있는지 측정하는 지표다. 맞죠? 그 다음에 부동산 투자자는 투자 성향이나 투자 목적에 따라 타당성 분석 기법에서 도출된 값에 대해 서로 다른 판단을 내릴 수 있다.
사람마다 요구 수익률이 같아야 달라요? 요구 수익률이 다르잖아요. 그 다음에 내부 수익률법은 내부 수익률을 투자자의 요구 수익률과 비교하여 투자 의사결정을 하는 방법이다. 맞죠? 그 다음에 4번의 비율 분석법 중 대부 비율에 관한 설명 중 잘못된 것은 1번 대부 비율은 융자 비율이라고도 하죠. 부동산 가치에 대한 융자의 부채 잔금의 비율을 말하므로 대부 비율이 높아짐에 따라 부채 비율은 증가한다. 맞죠? 그 다음에 대출자 입장에서 보면 위험을 줄이기 위해 대부 비율의 한도를 최대 한도를 정하기도 한다. 맞고요. 대부 비율은 부채 비율과 밀접한 관계가 있으며 대부 비율이 50%라면 부채 비율은 200%가 된다. 100%죠. 내게 50%가 되니까 100%입니다. 그 다음에 대부 기간 동안 부동산 가치, 대부 비율이 높을수록 채무 불이행 시 원금 회수가 어렵죠. 예, 그만큼 많이 대출을 해준 상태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대부 기간 동안 부동산 가치가 처음과 달리 자연적 소모나 관리 소홀로 인해 하락한다면 대부 비율이 100%를 초과할 수도 있다. 예, 그래서 정답은 3번이었고요. 예, 다음 어떤 부동산의 현금 흐름이다. 예, 채무 불이행률은 유효 총소득이 4천만 원, 영업경비가 1,500, 부채 서비스 500, 50%죠. 4천만 원이 분모, 분자에 1,500 더하기 500, 2,000. 너무 쉽죠? 자, 이걸 왜 이렇게 했는가 하면 실전에서는 이렇게 안 나와요. 실전에서는 다른 자료도 준다고요. 다른 자료도 주면 그 중에서 요걸 골라낼 수 있는 능력만 있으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라는 걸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공식만 알고 있으면 계산 문제도 사실 몇 초 만에 풀어요. 그러니까 다섯 개 지문이 모두 다 계산 문제라고 해서 그게 어려운 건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건 아니거든요. 문제는 5개 지문 중에 내가 모르는 지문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그건 빼고 풀면 되지. 계산을 하더라도. 어차피 이런 문제 풀 때 우리 정확하게 알고 찍는 거 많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모르는 지문이 나오면 내가 아는 거를 일단 풀고 거기서 승부가 걸리면은 다행이고 거기서 안 걸리면 모르는 곳에서 찍으면 되니까. 그럼 적중률이 높아지잖아요. 계산 문제라고 해서 무조건 5개 지문이라고 해서 무조건 패스하지 말고 그 중에 한 개라도 내가 제일 자신 있는 거 있으면 푸시라고. 근데 그게 어디에서 답이 될 가능성이 많은가 하면은 종합환원율, 어림셈법에서는 종합환원율, 지분배당률 또는 순소득 승수, 세전승수, 여기서 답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많아요. 아시겠어요? 다음에 6번부터는 이제 금융론이니까 요거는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다시 109쪽에 가시면 <clears throat> 아무튼 공부라는 게 요령을 해야 돼요. 시험 치는 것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 모의고사 지난번에 보셨나요? 보셨어요? 제출하셨나요? 답안지? 제출하셨어요? 제출 안 하신 분도 계시나요? 제출 안 했어요? 여기서 풀긴 풀었는데 제출 안 했어요? 아, 집에서 풀어서. 혹시 여기 시간을 재서 푸시는 분들 중에 답안지를 제출하지 않을 생각이면 90분 돼서 일어서셔야 돼요. 100분까지 풀면 안 돼요. 네, 마킹하는 시간을, 그러니까 마킹, 답안지 제출하지 않을 생각이니까 마킹을 안 할 거 아니에요. 근데 100분 동안 풀면 안 된다고. 습관을 그렇게 들이면 안 돼요. 작년에 어떤 분이 계셨는가 하면은 100분 동안 푼 거죠. 습관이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10분 동안 마킹하는 시간을 감안해서 풀어야 될 거 아니에요. 실전에서 답안지 제출 못했어요. 문제지에서는 합격이에요. 아니, 10분 시간 더 주는 게 어딘데. 10분이란 시간을 더 주고 덜 주고에 따라 차이가 커요. 습관을 그렇게 들이면 안 된다 이 말이야. 모의고사는 실전처럼, 실전은 모의고사처럼. 그렇게. 아시겠어요? 예, 저 어릴 때 탁구 선수 생활했다 그랬잖아요. 예, 그 훈련은 실전처럼, 실전은 훈련처럼 늘 이렇게 표가 있어요. 표가. 예, 연습할 때는 실전처럼. 예. 자, 아무튼 자, 109쪽에 이제 금융론은, 예, 그거는 뭐 별로, 첫 페이지는 별로 중요하진 않은데 밑에 지분금융과 부채금융은 비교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넘어가셔서 표를 보시면 돼요. 표. 표의 지분금융은 자기 자본을 조달하는 거고 부채금융은 타인 자본을 조달하는 거죠. 그래서 지분금융의 1번을 보세요. 자기 자본을 조달하기 위한 금융이고 주식이 대표적이죠. 주식은 이제 그 밑에 2번에 부동산 분야에서는 리츠, 요게 부동산 투자 회사잖아요. 그것도 뭐예요? 주식이죠, 주식. 부동산 투자회사 주식. syndication은 뭐예요? 투자자 모집. 투자자 모집. 지분금융의 2번에 있죠. Syndication은 투자자 모집. 투자자를 모집한다는 거는 예, 결국 돈을 모아서 뭐 한다는 거예요? 부동산에 투자해서 수익이 생기면 그걸 배당한다는 거죠. 예, 그게 이제 syndication. 그다음에 조인트 벤처 있죠. 예, 조인트 벤처는 이거는 금융기관이 대출을 해주는 것이 아니고 금융기관이 지분으로 참여하는 거죠. 금융기관이 지분으로 참여해서 결국 배당 받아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지분금융. 부동산 펀드 이것도 배당이죠. 예, 결국 얘네들은 동그라미 3번에 지분금융의 동그라미 3번에 결국 배당하는 특징이죠. 배당. 다음에 부채금융은 동그라미 1번에 타인 자본을 조달하기 위한 금융이고 채권이 대표적이죠. 다음에 동그라미 2번에 부동산 분야에서는 MBS, MBS는 이제 저당 유동화 증권이죠. 다음에 ABS, 자산담보증권이고요. 사채, 프로젝트 파이낸싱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부채금융이죠. 신탁금융도 부채금융입니다. 담보신탁이라고도 하는데 이건 대출받는 거죠. 그 다음에 부채금융은 수익의 성과와는 관계없이 사전에 약정된 이자죠. 이자. 이자가 특징이죠. 그러니까 지분금융은 배당이 특징, 부채금융은 이자가 특징입니다. 다음에 밑에 괄호 4번에 부동산 금융의 위험에서 채무 불이행 위험도 있고 조기 상환 위험도 있죠. 자, 이 금리 위험도 있는데 특히 괄호 동그라미 1번에 채무 불이행 위험이나 조기 상환 위험이나 모두 다 금융기관이 부담하는 위험이다라는 거 체크하시면 되겠죠. 다음에 이제 저당 상환 방법 하는데요. 자, 여기서부터가 이제 본론에 해당합니다. 고정금리, 변동금리. 자, 저당 상환 방법. 자, 여기서 고정금리, 변동금리. 자, 요거 나오면은 이제 고정금리는 뭐 생각하면 돼요? 대출금리가 고정돼 있는 거죠. 근데 예금금리는 어떻습니까? 예금금리는 오르락 내리락 하죠. 금융기관은 예대 마진을 먹는 곳이죠. 이런 경우에는 금리가 올라갈 때는 어떻게 돼요? 금리가 올라갈 때는 수익성이 악화되죠. 수익성이 떨어집니다. 자, 수익성이 떨어지면 뭐 별로 좋은 거 없죠. 그래서 금융기관 입장에서는 대책이 있기는 해요. 조기 상환을 유도하는 거죠. 이것도 이제 잔고 할인해요. 잔고 할인. 깎아주는 거죠. 일찍 갚으면 빚 좀 깎아드릴게요. 일찍 갚으세요. 이렇게. 이런 대책이 있기는 해요.
그러면 이제 일찍 갚는 게 괜찮아 보이는 사람은 일찍 갚으면 되는 거죠. 근데 금리가 하락하는 시기에는 이 말이에요. 금리가 하락하는 시기에는 수익성이 개선되는 것이 아니죠. 수익성이 개선돼야 되는데 이렇게 금리가 하락할 때 개선되는 것이 아니고 사람들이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 조기 상환을 하려고 하죠. 조기 상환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조기 상환 위험에 노출이 돼요. 그럼 이때는 어떻게 하면 돼요? 대책이 있기는 하죠. 조기 상환 수수료를 매기면 돼요. 근데 아니 굳이 이런 대책을 세울 필요가 없이 처음부터 고정금리로 대출을 안 하면 되잖아요. 처음부터 변동금리로 대출하면 되잖아요. 그러면 굳이 이런 대책을 세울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실제로는 주택담보대출에서 시중은행에서 고정금리 취급하는 데가 없어요. 주택담보대출이라 하려면 10년 이상이라 해야 되거든요. 10년 이상의 고정금리 취급하는 데는 저기밖에 없어요. 한국주택금융공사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만큼 자신들한테 유리하다는 얘기죠. 금융기관한테는. 대신 금리를 좀 더 싸게 하죠. 고정금리보다는 뭐가 더 싸게? 변동금리를 좀 싸게 해서 사람들을 이제 유인을 하는 거죠. 자, 변동금리라는 게 뭐겠어요?